과감하게.
La boîte à outils. Ça va faire du bruit.
C'est la dernière fois qu'ils viennent ici. Je te le dis.
Encore quelqu'un qui se cache?
어, 나 잘못했다. 아, 숨어서 던져야 되는데. 아, 미안합니다.
Bon sang. Si tu meurs, il meurt.
Facile de par ici. Ne laissez pas s'échapper.
어? 아. <laughs> 튀어! 조졌어! 튀어! 튀어! <laughs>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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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다른 길이야! 나는 불사신이다! 난 죽지 않아! 아! 어?
Comment ont-ils pu les laisser pourrir ici?
이제 쥐 나오겠다.
Ces gens ont l'air pauvres.
Ils doivent venir des taudis alentours.
요렇게 던져야겠다.
C'est ça, va-t'en.
꺼져!
Qu'est-ce qui fait ce boucan? Tout est calme.
Alors, quelqu'un a vu ce médecin? Rien de mon côté.
Un médecin.
Non. Ce frangin est plus insaisissable qu'une anguille.
쉽죠? 됐죠? 이거 먹, 먹어. 이게 먹을 수 있을 때 먹어놔야 돼, 아이템을. 오! 아! 아, 들켰다. 안 돼! 조졌다! 아! 아, 나 피했는데. 아. 됐다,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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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튀어! 튀어! 아! 저 아저씨 지나가는 거 보고. 아, 가. 과감하게 가. 쫄 필요 없어, 쫄 필요 없어. 쫄 필요 없어요. 여기서 문을 딱 열면 이제 다음 장면. 어? 아니야, 아니야, 못 넘어가네. 어, 잠깐만. 잠깐만, 나, 나, 나. 아니, 문 연. 와, 문 여는데 때리네. 뒤에서 펑 터지는 거 아니야? <gasps> 아, 안 돼. 아, 나 늦, 늦었다, 늦었다. 아니, 이렇게 역방향으로 뛰면은 안 보여가지고 별... 뭐야, 나 살았는데? 뭐지? 아니, 바, 방금 들어왔잖아요. 들어왔는데 왜 죽었어요? 그래, 스타워즈도 다 깼는데요, 뭐 제가.
Waouh!
Oh non, tu entends?
Oh non, pitié, non!
Seigneur, regarde combien ils sont.
잠깐만, 왜, 왜 거꾸로 돌리노?
On est coincés, Lucas.
잠깐만, 아니, 열어, 열어라. 열어.
Non!
아니, 아니, 잠깐만.
Regarde la plateforme, le brasero. Je pense qu'il est assez gros pour illuminer toute la pièce.
자, 여세요.
Comment on fait pour l'allumer?
그렇지.
Je ne sais pas.
이게 그건데. 여기 하나 더 있다. 오케이, 요거도 됐어.
好像没问题。好了，我们去开那。
열로, 열로, 열로. 여기서
能保命。
제가 원래 아주 어떤 그 저의 저의 어떤 그동안 방송에서 능지는 그 빙산의 일각 같은, 예? 아, 얘 겁나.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나 죽었다. 어? 뭐지? <laughs> 뭐지? 뭐지? 아! 아니, 쟤들 왜 계속 잠복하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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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laughs> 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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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통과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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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laughs> 통과했다.
Two thousand years later.
스팀이었으면 막 벌써, 와, 으, 진짜 열받는다, 진짜.
现在应该安全了。你太厉害了。怎么了？顺序错了。
뭔데? 뭐 또 퍼즐이에요?
뭐가 안 맞는데 뭘 또 올바른 상징.
这个东西 要怎么操作？
지금 내가 지금 굉장히 열받은 상태라서 퍼즐을 풀 어떤 꼬맹이 한 거 없는데 혼자서 지금 엔딩을, 환불 엔딩을 향해 가고 있죠.
没口中，
<laughs> 심지어 곁에도 없음. 그러니까
More moments later.
看这边能不能过去。
제가 돈 주고 했으면 아까 초반에 많이 죽었던 구간 있잖아요. 거기서 환불했을 거예요.
你看这乱的。
여기까지만 합시다.